안녕하세요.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죠. 지금 저희 집 앞에 그 은행잎이 많은 은행나무가 많은데요. 길이 전부 노란 길입니다. 지금 다 은행잎이 져서 지금 길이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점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제가 이제 오늘 소개를 해드릴 옷은 이제 한겨울에 입을 수 있는 이제 코트예요. 정말 정말 따뜻한 코트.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코트 영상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그거보다 더 한겨울에 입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외투를 이제 오늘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어때요? 여기에 조금 좀 복고풍이에요. 복고풍인데 이제 내가 이 옷을 왜 만들었나 하면은 제가 수년 전에 이제 이렇게 똑같은 옷을 제가 구입해서 입은 적이 있어요. 구입해서 입었는데 너무너무 따뜻하고 이제 너무 이렇게 디자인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다시 이제 이 옷을 재현을 시킨 거예요. 재현을 똑같이 똑같이 재현을 시켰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더블 단추예요. 더블 단추로 쪽쪽쪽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속에도 다 속에 들어가고 보시면 울이 10%가 들어간 린넨이에요. 린넨인데 굉장히 겨울 린넨이라서 옷감 자체가 따뜻하고요. 이제 이렇게 기모가 일으킨 것처럼 이제 원사 자체가 이제 좀 기모가 생긴 것처럼 보이는 그런 원단인데요. 이제 보시기에도 굉장히 따뜻하게 보이는 느낌이고 이제 색깔은 차콜이에요. 차콜인데 좀 자세하게 이제 보여드리면 제가 이 단추를 풀어볼게요. 단추를 풀기 전에 요렇게 이제 카라도 이렇게 굉장히 복고풍으로 예쁘죠. 그래서 린넨 옷을 입으시는 분들은 요런 복고풍을 되게 좋아하시고 고전 영화에 나오는 뭐 그런 옷들 그런 비슷해요. 고전 영화에 보시면 이제 요런 외투들 많이 입고 이제 입은 걸 보셨을 거고, 여기를 보시면 여기 이제 카라인데요. 이렇게 카라가 좀 작아요. 카라가 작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작아서 이렇게 이제 추울 때는 얘를 세워서 이렇게 다 여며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단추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잠가버리면, 이렇게 잠그면 이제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추울 때 바람 안 들어가요. 딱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를 풀어볼게요.
단추를 풀어서 여기 보시면 단추도 다 더블로 돼 있어서 굉장히 조금 좀 고급지게 보이고, 또 얘가 이렇게 풀어보시면 원단 소모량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서 살짝 무게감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속에 이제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 속주머니가 있고, 또 이쪽에도 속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속주머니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뚜껑 있는 아웃 포켓, 이제 아웃 포켓으로 이렇게 입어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있고, 이제 원단은 이제 색상은 차콜이고요. 이제 원단 자체는 굉장히 따뜻한 원단이고, 이제 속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린넨을 속지로 해서 이제 여기 속에 이론수에 이제 솜이 들어가 있어요. 예, 이론수에 솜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포근포근 따뜻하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이제 그 색이 이제 겨울 무채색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포인트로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렇게 가죽으로 이제 꽃을 길게 길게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래서 핸드메이드라는 게 이제 표시가 나죠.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래서 속에 속지 린넨 들어가고 여기 이론수 솜이 들어가고, 그래서 무게감이 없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보면 가벼운 거는 이제 그렇게 따뜻하다 해도 내 몸에 이렇게 좀 약간 무게감이 있어야지 이제 우리가 좀 따뜻하다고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안정감도 있고. 근데 이게 이렇게 딱 입었을 때 이렇게 뭐 이불 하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아주 후끈후끈 따뜻하고요. 정말 눈밭에 굴러도 아주 아주 안 추워요. 그렇게 따뜻한 겨울 옷이고요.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니트 원피스를 하고 매치를 한번 해봤어요. 요렇게 입으니까 목을 다 이렇게 폴라로 감싸주고 요걸 입으니까 지금 엄청 더워요. <laughs> 엄청 덥고, 이제 여기다 풀어서 보여드리면 이제 이렇게 이제 클래식하죠. 이제 이렇게 해서 소매는 요렇고요. 이제 요렇게는 이렇게 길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번 걷어 입는 게 멋이고, 걷어서 입으시고, 추울 땐 다 풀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입으시고. 그래서 저는 지금 오늘 이렇게 니트 원피스에다가 린넨 레깅스를 입고 이제 앵클 부츠를 신어봤거든요. 이제 이렇게 앵클 부츠로 이렇게 신어봤어요. 이렇게 해도 예쁘지만 여기서 속에다가 이제 뭐 배기 바지를 입어도 되고, 또 이제 뭐 스커트를 입어도 되고, 또 뭐 본인이 이제 취향대로 입으시면은 외투 하나 훅 걸치고 나가도, 그리고 목도리 확 두르고 한겨울에 또 눈 오는 때도 굉장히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외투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다가 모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모자를 보면은 지금 이제 12월이 다가오니까 크리스마스 생각나는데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모자 쓰니까 좀 귀엽지 않나요? <laughs> 근데 이 모자를 이제 니트 짜주신 작가님이 이제 이 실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모자를 주문해 썼었는데 손님한테 다 뺏겼어요. 뺏겼는데 내가 니트 짜는 작가님한테다가 아우 저 다 모자 없는데 빨간 모자 하나 좀 더 떠주세요 쏠랐거든요. 그랬더니 그 전에 짠 모자는 이제 복화실 쪘는데 이 빨간 실밖에 없대요. 그래서 아 괜찮아요. 빨간 실로만 이라도 짜주세요 해가지고 제가 지금 하나 이제 두 개 더 이제 이렇게 저한테 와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 빨간 모자 이제 이렇게 쓰고 눈 오는 겨울날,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그리고 또 한겨울 한파에 아주 요긴하게 입을 수 있는 지금 외투를 제가 소개시켜 드렸고요. 사과 예쁘죠? 제가 이 사과를 <laughs> 왜 들고 있냐면요. 이 사과로 인해 제가 감동받은 일이 좀 있어서 얼마 전에 이제 저희 매장에 택배 상자가 하나 왔는데요. 사과가 한 상자가 온 거예요. 근데 저는 사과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 사과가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누가 보낸 거지? 사과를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막 사과 상자를 막 쳐다보는데 제가 기억을 해서 아, 내가 요새 정신이 없어서 사과를 시켜놓고 잊어버리고 있었나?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상하다. 그래서 이제 택배 상자를 봤어요. 봤더니 저한테 보내신 분이 윤민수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나한테 사과를 보냈지? 뭐야 이러면서 내가 좀 그랬거든요. 근데 저한테 보낸 게 저 주소가 확실하니까 저한테 보낸 게 맞더라고요. 근데 제가 주문한 사과가 아니기 때문에 함부로 뜯어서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상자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했어요. 했더니 전화를 안 받아요. 그래서 또 한참 있다가 이제 전화를 또 했는데 또 안 받아요. 그래서 2시간 만에 통화가 됐는데 그 보내신 분이 남자가 아니고 여자였던 거예요. 여자인데 저 사과 주문한 적이 없는데 이 사과를 왜 저한테 보내셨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제가 제 영상을 보시고 자기가 핸드메이드를 굉장히 좋아한대요. 그래서 이분도 자기도 사과를 농사를 짓는데 정말 하나하나 핸드메이드처럼 생각하고 정성을 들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감대가 있어서 제가 이걸 사과를 보내고 싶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럼 제가 너무 <laughs> 너무너무 고맙죠. 근데 이제 그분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버지가 사과 농사를 지었는데 그걸 이제 대를 물려받아서 아버지 돌아가시고 이제 딸이 이제 대신 하고 있는데 사과 하나 하나를 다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직접 다 일일이 다 손수 이렇게 사과를 정성 들였게 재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 정말 대단하신 분이구나. 여자의 몸으로 이렇게 큰 사과 농장을 운영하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혼자 다 일일이 일일이 자기 손으로 이렇게 한다는 게 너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래서 사과를 근데 더군다나 수확한 첫 사과를 보냈다는 거예요. 제가 <laughs> 얼마나 고마웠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듣고 사과를 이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사과를 먹었는데요. 사과가 너무 맛있는 거야. 너무 맛있어. 근데 제가 먹어본 사과 중에 정말 제일 맛있었어요. 이 사과. 그래서 아, 이분이 얼만큼 정성이 들어간 줄 알겠다. 이런 마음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제가 네이버를 찾아서 들어가 봤어요. 어떻게 사과를 재배하고 있는지. 근데 이제 윤술농장이라고 치면 돼요, 네이버에. 유튜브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윤술 사과 농장, 윤술 사과 농장을 치고 들어갔더니 이 이제 그 네이버에 이제 사과 농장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이게 사과 농장이 크고 산을 개척했다 그러더라고요. 산을 개척해서 사과 이제 과수원을 만들었는데, 정말 제가 너무 이 사과 맛에 반하고 그 윤술님의 마음에 반하고 너무 좋아서 제가 그리고 이제 그분이 또 마음씨가 예쁜 게 이 사과의 수익금 일부를 또 불이웃돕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마지막에 이제 인사차 이제 인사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감동받은 이제 사과 한 개를 들고 제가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